이번에는 자동차 충격사고로 파손된 집 피해 금액이 보험회사 한도를 초과한 경우 작성할 수 있는 청구 원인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영상을 모두 시청하시면 사례를 보면서 어떠한 경우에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할 수 있는지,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필요한 요건이 무엇이며, 청구 원인은 무엇이고 어떠한 형식으로 기재하는지, 내 주장을 입증할 증거 자료는 무엇이 있는지를 확인하여 청구 원인을 작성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샘플과 함께 영상을 시청하시면 내용들을 더욱 쉽게 이해할 수 있습니다. 자동차 사고로 담벼락이 무너지는 등 부동산이 파손되면 보험회사에서 복구 비용을 지원해주지만 복구 비용이 턱없이 부족할 수도 있는데요. 이런 상황에서는 사고를 낸 운전자에게 손해배상 청구 소송을 통해 필요한 금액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번 영상에서는 자동차 사고로 인해 부동산이 파손되었을 때 이를 복구하고 보상받기 위해 손해배상 청구하는 방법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50대 여성 김모 씨는 제주도에 주택을 지어 은퇴 후 남편과 함께 살고 있었습니다. 제주도에 지은 주택인 만큼 돌담이 큰 게 특징이었는데요. 김모 씨는 큰 애정을 가지고 주택을 관리해왔습니다. 2022년 7월 5일 김모 씨는 마당에 있는 조경식물들을 돌보고 난 뒤에 집 안으로 들어와 휴식을 취하는 중이었는데요. 순간 타이어 소리와 함께 무언가와 크게 부딪히는 소리가 났습니다. 급하게 밖을 내다보니 승용차 한 대가 김모 씨의 주택 담벼락에 부딪혀 돌담이 무너지고 마당도 함께 어지러진 상태였습니다. 승용차 운전자는 20대 남성 최모 씨로 제주도 여행을 와서 렌트카를 빌려 운전하다가 조작 미숙으로 인해 사고가 난 것이었는데요. 최모 씨는 렌트카를 대여하면서 2천만 원 한도의 책임보험만 적용하여 보험회사에서는 김모 씨에게 2천만 원을 지급하고 사건을 마무리 지었습니다. 하지만 김모 씨는 해당 주택을 지으면서 화강암을 사용하여 담장을 지었고 4,500만 원이 들었기 때문에 2천만 원은 턱없이 부족했는데요. 자신이 공들여 지은 주택에 담벼락이 무너진 것에 김모 씨는 크게 상심하고 화가 나 최모 씨에게 손해배상을 청구하기로 합니다. 청구원인은 소송을 제기하게 된 원인이 무엇인지 설명하는 것입니다. 즉, 요건 사실을 잘 설명하여 법률관계가 발생하게 된 구체적인 사실관계에 대해 기재하는데요. 손해배상 청구 소송은 피고의 불법행위로 원고에게 손해가 발생하여 피고에게 배상 책임이 발생하였다는 사실입니다.
즉, 불법행위에 따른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요건 사실은 피고의 불법행위로 원고에게 손해가 발생하였는지입니다. 청구원인은 앞서 설명한 요건 사실을 주장하면서 나의 주장을 뒷받침할 수 있는 입증자료도 함께 제출해야 하므로 나에게 발생한 상황에서 어떠한 증거가 있는지 확인하고 그 증거를 기반으로 청구원인을 작성해야 합니다. 우선 법률 문서는 내가 주장하는 것이 무엇인지를 간단 명료하게 작성하는 것이 중요하므로 손해배상 청구 소송에서 기본적으로 들어가야 하는 내용의 목차를 보면서 함께 작성해 보겠습니다. 당사자들의 관계는 사건의 배경을 파악하기 위한 항목으로 원고와 피고의 사이가 어떤 관계인지 간략하게 설명합니다. 그리고 원고가 부동산의 소유주라는 사실을 입증하기 위하여 이 사건 주택의 부동산 등기사항 전부증명서를 함께 제출하였습니다. 일반적으로 차량으로 발생한 사고는 보험회사에 청구하지만 이번 사례는 원고에게 발생한 손해가 보험회사의 책임 한도를 초과하기 때문에 가해자인 피고에게 초과되는 손해액을 청구하는 사례입니다. 손해배상 책임의 발생은 피고의 불법행위로 인하여 원고에게 손해가 발생한 사실에 대하여 설명합니다. 그래서 우선 피고가 차량으로 원고의 부동산을 충격하여 손해를 가한 경위에 대해 설명하고 사고의 경위가 기재된 교통사고 사실확인원을 증거자료로 함께 제출하였습니다. 다음은 원고에게 발생한 피해 상황을 기재하는데요. 이번 사례는 원고의 주택과 돌담 등 집이 파손되어 보수가 필요한 재산상 피해가 발생한 사실을 기재하였습니다. 그러므로 손해배상 책임의 발생 소결로는 피고의 불법행위로 인하여 원고에게 재산상 손해가 발생하였으므로 피고는 민법 750조에 의하여 원고의 손해를 배상해야 한다는 취지를 기재합니다. 다음은 원고에게 발생한 손해의 범위를 설명합니다. 이번 사례처럼 부동산이 파손된 경우 수선비를 손해배상액으로 청구할 수 있으므로 수선비용 견적서를 증거자료로 제출하여 손해배상액의 범위를 입증하였습니다. 그리고 이미 피고의 보험사로부터 보험금을 지급받은 경우에는 원고에게 발생한 총 손해액에서 지급받은 보험금을 공제한 뒤에 부족한 손해액을 피고에게 청구합니다. 그러므로 소결로는 원고의 청구 금액에 대하여 손해가 발생한 날부터 민법상 이자와 소송촉진법상 법정이율을 함께 청구한 금원을 지급하라고 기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결론은 위에서 작성한 청구 원인의 내용에 따라 원고의 승소 판결을 구한다고 기재하여 소장을 완성합니다. 입증 방법이란 나의 주장을 입증할 수 있는 증거를 말하며 청구 원인에서 함께 기재해 주었던 증거들을 순서대로 제출합니다. 그리고 손해배상 청구 소송의 소장은 피고의 주소지 관할 법원에 접수하는 것이 원칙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차량 사고로 인하여 발생한 손해가 보험회사의 한도를 초과하는 경우 가해자에게 초과되는 손해를 청구하는 청구원인 작성 방법에 대하여 알아보았는데요. 청구원인은 제목만 보아도 원고의 주장을 한 번에 파악할 수 있도록 간략한 목차와 목차에 따른 요건 사실을 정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러므로 피고의 불법행위로 원고에게 손해가 발생하였고 그로 인하여 원고에게 발생한 손해배상의 범위를 입증하는 것이 핵심입니다. 그럼 여러분도 이번 영상과 샘플을 참고하여 상황에 맞는 청구원인을 작성해보세요.